코오롱 사회봉사단은 십이월 십구일 프로보노 활동 종결식을 갖고 삼 개월간의 프로보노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 프로보노는 직업을 통해 익힌 지식을 공공의 목적을 위해 제공하는 자원봉사 활동으로 코오롱 사회봉사단 프로보노는 매년 새로운 청년 창업팀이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데요. 이날 종결식에서는 프로보노 활동에 참여한 임직원과 청년 창업팀이 함께 자리해 지난 삼 개월간의 활동을 마무리하며 활동 성과와 소회를 공유하고 앞으로도 지속적인 교류와 협력을 이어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제가 회사 와서 그동안 주임으로서 많이 배웠던 것들에 대해서 어, 다른 분들과 많이 노하우에 대해서 나눌 수 있어서 그리고 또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돼서 어, 되게 뿌듯했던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동, 청소년의 건강한 게임 문화를 선도하는 게임컬처랩과 유기견을 돕는 더치커피, 도기더치는 코오롱 사회봉사단 프로보노에게 다양한 분야의 자문을 받아 더욱 탄탄하고 비전 있는 사회적 기업으로 발돋움하는 의미 있는 성과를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많이 부족했던 세팅에 대한 것도 잘 잡히게 되었고 에스엔에스 마케팅적인 부분 그리고 비투비 영업 부분까지 전체적인 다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네, 이번 프로보노를 통해서 정말 경영 전략 부분에서, 회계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어, 다음에도 이런 프로그램이 있으면 꼭 한번 신청하고 싶고, 어, 많은 도움을 주신 어, 프로보노 멘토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청년 창업팀의 꿈을 이루는 디딤돌이 되어준 코오롱 사회봉사단 프로보노. 내년에는 더욱 많은 분들이 참여하는 멋진 활동을 기대합니다.